안녕하세요. 경상대학교 부속공장입니다. 머시닝센터의 사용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재가 있는데요. 오늘 장비를 켜고 그리고 절대좌표를 잡고 우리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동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먼저 공압 장치를 밸브를 켜고요. 다음에는 주전원 장치를 우리가 켭니다. 삼상 전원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요 아래로 전기선이 보이고요. 여기에 장비 뒷면에 보면 역시 파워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장비 전체에 파워가 들어갔고요. 장비에 불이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러는 아직 꺼져 있는데요. 우리가 즉 PC 전원을 키듯이 우리가 초록색 파워를 누르면 컨트롤러 CNC가 켜지게 됩니다. 끌 때 우리가 emergency stop을 push해서 껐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돌려서 emergency stop을 해제합니다. 그리고 emergency stop은 우리가 비상정지 버튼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PC에 전원이 들어오듯이 장비가 켜지고요. 알람 메시지가 떠 있으면 우리가 메시지를 읽은 다음에 왼쪽 위에 리셋 버튼을 눌러서 해제를 합니다. 리셋 버튼 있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우리가 기계좌표계라는 게 보이는데요. 우선은 장비의 기계좌표 000을 확인시켜 주는 게 제일 처음에 할 일입니다. 우선은 안전을 위해서 Z를 플러스로 해서 들어 올리게 될 텐데요. 그 zero return이라고 합니다. 0점 복귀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0점 복귀 버튼을 누르고 축은 Z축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jog 버튼에 플러스를 눌러서 Z 플러스로 이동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Z가 위로 쭉 올라가고요. limit switch에 닿으면 멈춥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기계좌표의 Z0이다 라고 CNC 컨트롤러가 인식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Y 플러스입니다. Y 플러스는 헤드가 사람으로부터 멀어지는 쪽이 플러스인데요. Y하고 플러스를 누르면 헤드가 사람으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 테이블은 우리 쪽으로 거꾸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limit switch에 닿으면 우리가 Y0, 기계좌표계 Y0을 인식하게 되고요. 다음은 X입니다. 축을 X축으로 선택하고 플러스를 누르면 역시 X도 헤드가 오른쪽으로 오는 건데요. 거꾸로 테이블은 왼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limit switch에 닿으면 이제 X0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CNC 컨트롤러를 보면 기계좌표계의 X0, machine coordinate에 이제 Z, Y, X 전부 0을 인식시켰습니다. 다음은 jog로 가서 우리가 전부 다 끝에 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눌러서 중심으로 이동시켜 줄 차례입니다. 그래서 X축도 마이너스, Y축도 마이너스. 그러려면 처음에 jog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X축을 선택하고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자, 테이블을 자, X 중심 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헤드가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X 마이너스니까 테이블은 오른쪽으로 오죠. 다음 여기에 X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Y입니다. Y가 헤드가 뒤쪽, 즉 테이블이 앞쪽으로 와 있죠. 그래서 Y 마이너스를 누르면 헤드가 앞쪽으로, 즉 테이블이 뒤쪽으로 밀리게 됩니다. 다음은 Z입니다. 자, 마이너스를 누르면 헤드가 아래 방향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중심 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은 여기 핸들인데요. 머신 센터도 밀링처럼 우리가 X, Y, Z축 핸들을 돌려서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이게 핸들 모드입니다. 핸들을 누르고요. 자, 여기 자, 요 맨 위에 있는 게 100 마이크로미터씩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눈금 하나가 100 마이크로미터. 자, 요게 X축입니다. X축 마이너스로 돌리고요. 자, 그러면은 헤드가 마이너스, 테이블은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이게 되지요. X 마이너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 아래는 Y입니다. 그래서 Y 마이너스로 움직이면, 그리고 맨 아래는 Z입니다. Z 마이너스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 모드를 바꾸요. 이제 스핀들의 공구를 장착하는 과정입니다. 아바와 공구를 조립한 다음에 헤드 위에 보면은 초록색 tool unclamp라고 있습니다. 누르면 놓고 다시 놓으면 잡게 되거든요. 가까이 간 다음에 눌렀다 놓으면 공압에 의해서 확 잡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이제 자, 명령어로 스핀들을 켤 텐데요. 그러려면 명령어는 MDI라는 버튼을 눌러서 입력을 합니다. 여기 MDI라는 버튼이 있죠. MDI를 누르고 그리고 프로그램이라는 버튼을 누릅니다. 네, 프로그램 있죠. 그리고 이제 자, 명령어를 M3이 스핀들을 켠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MDI라는 게 안 눌려져 있으면 그 아래 MDI라는 버튼을 꼭 누르면 됩니다. 자, M3 스핀들을 켠다. 그리고 S500 하면은 분당 500 RPM이라는 뜻입니다. S500 500 그리고 자, 마지막 End of Block EOB를 누르고 Insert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면 자, 프로그램이 등록이 됐죠. 여기에 스핀들을 켜라, 분당 500rpm으로 켜라, 그리고 end 이 블록의 끝이다 하고서, 그러면 이걸 명령을 실행하려면 사이클 스타트라는 맨 아래 초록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이클 스타트를 누릅니다. 그러면 저 명령어가 실행이 됩니다. 스핀들이 켜졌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분당 500rpm으로 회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Z 원점을 잡을 텐데요. 위 밑면이 Z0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핸들 모드로 우리가 바꾸고요. 핸들이라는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리고서 자, X, Y, Z 핸들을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X 마이너스, Z 플러스, X 마이너스, 자, Z 마이너스. 자, 이제 눈금당 10마이크로미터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서 Z 마이너스 움직여 주고요. 이제 가까워지면
자, 그럼 가까이 접근했으면 이제 1마이크로미터로 바꾸고 칩이 발생할 때까지 Z를 계속 내려줍니다. 자, 아직 닿지 않았고요. 보면은
지금은 절삭유까지만 닿았죠. 자, Z를 1마이크로미터씩 계속 내려줍니다.
계속 Z를 1마이크로미터씩 내려주고 있습니다.
칩이 발생했죠.
드디어 칩이 발생했죠. 칩이 발생했으면 여기가 Z 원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재와 공구가 서로 Z점이 만나서 칩이 발생하면 요게 요 워크 좌표계, 소재 좌표계 Z0이라고 해줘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여기 보면은 offset sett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Offset setting을 지금 포지션을 보면은 상대좌표, 기계좌표, 절대좌표라는 걸 눌러보면 절대좌표가 나오는데 지금 Z가 0이 아니라 11로 되어 있죠. 그러면 이걸 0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offset setting이라는 걸 누릅니다. 여기에 offset setting을 누르고 그 다음에 위로 가면 그 중에서 좌표계를 선택해야 될 텐데 여기 좌표계 아래에 있는 버튼을 누릅니다. 좌표계를 누르면 여기에 좌표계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G54, 55, 56 좌표계를 보통 사용합니다. 그래서 커서 아래로 내려서 이 커서 아래를 내려 눌러서 54 좌표계의 Z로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고, 자, 54 좌표계의 Z를 0으로 가지고 오려면 여기에서 Z0 지금 위치를 Z0으로 하겠다. 지금 위치가 Z0이고, 그래서 그 다음에 0이라고 누르고서 측정이라고 누릅니다. Z0 하고서 여기에 보면 측정 있죠? 두 번째 측정 누르면, 자, 그러면 요게 G54 좌표계가 바뀌었고요. 요거는 이제 machine coordinate에서 본 거고, 절대 좌표로 보면 지금이 Z0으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재 맨 윗면이 Z0이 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이제 오른쪽 면을 X0으로, 요 오른쪽 면을 X0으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핸들로 가서 자, 100으로 놓고 Z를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X 플러스로 가고요. 그리고 Z 마이너스로 가서 이제 X를 마이너스로 움직여 주고요. 자, 그 다음에 곱하기 10 해서 X를 마이너스로 더 움직여 주고요. 이제 가까워졌으면 곱하기 1 해서 X를 이제 10이 나올 때까지 계속 움직입니다. 자, 드디어 10이 발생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X가 살짝 깎여 나가면 요 면이 X0인데요. 이 면은 X0이지만 공구의 직경이 19mm이기 때문에 이 공구 중심의 좌표는 19의 반인 9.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X를 9.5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구 반경이 9.5이기 때문에 X를 0으로 하지 않고 X를 9.5로 잡는 게 되겠습니다. 지금 절대좌표가 X가 0이 아니라 9.5가 아니라 다른 값으로 잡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offset 세팅을 누르고요. Offset 세팅을 누르고, 자, 좌표계를 누르고요. 그런 다음에 G54에 커서를 높여서 X로 가져가겠습니다. X로 오고서 지금 X가 공구 반경인 9.5니까요. X의 직경이 19니까 반경은 9.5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반경을 더해줘서, 그 다음에 측정을 누르겠습니다. 측정을 누르면 그러면 machine coordinate가 바뀌면서 지금 저 X의 절대좌표가 9.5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XY의 절대좌표를 잡은 다음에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았으면 우리가 X 플러스로 해서 띄우고 Z로 해서 이렇게 자, 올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좌표계를 요 윗면을 Z0, 요 면을 X0, 앞면을 Y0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이동을 해볼 텐데요. 역시 프로그램을 하려면 MDI를 누릅니다. 여기에 보면 MDI 명령어를 사용하는 거죠. 명령어를 이용해서 X0, Y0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프로그램을 누르고요. 프로그램에 MDI를 눌러주고 자, 직선으로 간다 그러면 G1입니다. 그리고 X좌표는 X0 그리고 Y도 Y0 점으로 갖고 싶고 그때 속도는 feed F100 하면 분당 100mm를 간다는 뜻입니다. End of block insert 하면 요 위에 등록이 되죠. 그리고 맨 아래에 cycle start를 누르면 장비가 이동을 합니다. 여기 보면 자, 쭉 이동하고 있고요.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비를 켜고 그리고 기계 원점을 잡고 그리고 절대좌표의 원점을 잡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하려면 프로그램
MDI를 이용해서 우리가 코딩을 해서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DI를 누르고요. 프로그램을 누르죠. 그리고 오른쪽 위에 올라가면 MDI라는 버튼이 눌러서 우리가 프로그램 모드로 바꿉니다. 이제 키보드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쭉 오른쪽에서 이동하고 있는데요. 실제 현장은 스핀들도 100배, 이송 속도도 100배 더 빠릅니다. 자, 아직까지는 가공이 일어나고 있지 않고요. X 위치는 마이너스 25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0 정도 지나가면 가공이 발생하겠지요. 자, 이제 절삭음이 들리지요. 그리고 뒷면에서 보면 이렇게 칩이 절삭유와 함께 떨어지고요. 가공이 끝나고 Y 방향으로 0으로 이렇게 접근을 했습니다. 자, coolant를 우리가 매뉴얼을 이용해서 우선은 자, 핸들로 바꾸고요. 이제 가공이 끝났으니까 핸들로 바꾸고 coolant를 끄고 coolant 매뉴얼을 끄고 그 다음에 핸들에서 Z를 돌려서 쭉 위로 올려 보겠습니다. 자, 요 윗부분이 이번에 가공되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제 가공이 끝나고 그 공구를 교환하려면 unclamp를 눌러서 공구를 빼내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핸들 모드로 바꾸고요. 공구를 잡고 unclamp를 누릅니다. 요 unclamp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쑥 빠지게 됩니다.
장비를 끄는 것은 역순이 되겠습니다. 우선 emergency stop을 누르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power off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컨트롤러의 전원이 꺼졌고요. Tool의 clamp unclamp 때문에 공압이 필요했죠. 공압 끄고요. 그리고 뒤에 메인 전원을 끄고 삼상 전원 공급 장치 차단기를 내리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